자, 이천이십 학년도 어, 대학 수학능력시험 물리학 이 어, 문제 십팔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가지고 뭐 오류가 났다는 그런 말이 많던데, 음, 문, 문제 그림을 살리면서 오류를 없애는 방법은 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에스 원에서 등속도 운동한다는 말을 지워버리면 이 문제에서 오류가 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에스 원, 에스 원 여기와 여기에서 속력 값을 우리가 높이도 모르고 구할 일이 없기 때문에 문제 푸는 데는 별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 그림을 살리고 요 에스 원에서 등속도 운동하는 말을 없애버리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이 마찰력이 하는 일인데 교육과정에서 이제 마찰력이 빠지는데, 예, 거기가 어, 마찰력이 한 이 음의 일을 한 것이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으로 표시해서 계속 시험에 나오고 있는데, 어, 마찰력을 빨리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필요한 조건들은 그림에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처음에 H인 지점 삼 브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어, 이 브이로 도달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에스 투에서 등속도 운동한다. 이게 등속도 운동한다. 자, 그러면 어, 필요한 조건 써봅시다. 여기도 속력이 뭐가 된다? 어, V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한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 원이 감소하고 여기서 이 투만큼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고 에스 투의 높이 나와 있다. 에스 투에서 물체 속력은 어, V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감소한 에너지의 비율을 구하라. 자, 이건 일에너지 정리 쓰면 됩니다. 뭐 어려운 것도 없고. 어, 자, 봅시다. 먼저 음, 각 구역의 이름을 한번 정해 볼까요? 요 시작점을 음, 여기를 A 포인트, 어, 그 다음에 여기를 B 포인트, 여기를 C 포인트, 여기를 D 포인트라고 이름을 한번 해봅시다. 자, 마찰력이 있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A하고 B에서 일 에너지 정리를 사용하게 되면 마찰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 이 원이겠죠. 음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어, 역학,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 아, 그러니까 어, 주 원리를 써보면 지금부터 할 게 뭐냐면 이겁니다.
운동 마찰력이 한 일은 델타의 potential, 델타의 kinetic 에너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이거대로 써주기만 하면 되죠. 한 개도 안 어렵습니다. 자, 봅시다. 마이너스 이원은 자, 위치가 여기서 봅시다. H였는데 사분의 삼에이치죠. 얼마만큼 내려가겠습니까? 여기서 이만큼 내려간 거는 사분의 H만큼 내려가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엠지 사분의 H 위치 에너지가 변했고 운동 에너지는 플러스 이분의 일의 M의 나중 속도 V제곱 빼기 처음 속도 삼브이, 이 가로 조심해야 됩니다. 처음 속도 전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비씨에 대해서 일 에너지 정리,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투는 어, 비씨에서 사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로 내려오니까 이번에도 사분의 일 에이치 내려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엠지 사분의 H. 자, 속력은 브이브이 보존되죠. 그래서 어, 운동에너지 변화는 없다. 어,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C하고 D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 씨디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 관계를 쓰면 에, 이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는 음, 델타의 U 더하기 델타의 K, 위치 에너지 변화 더하기 운동 에너지 변화는 영이다. 이 관계를 쓰게 되면 어, 내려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엠지 이분의 H만큼 내려오고 운동에너지 변화량은 이분의 일의 M의 나중 속도 이브이 전체의 제곱 빼기 처음 속도의 제곱. 자, 이것들을 어, 이원과 이투를 하나의 어, V나 H에 대해서 표현한 다음 나눠버리면 풀리겠죠. 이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지 푸는 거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먼저 제일 간단한 식부터 봅시다. 여기서 보면 어, 아, 요거를 풀이를 옮겨서 해볼까요? 어, 안 되네요. 그냥 이렇게 합시다. 자, 여기서 이투는 사분의 일 엠지에이치가 됨을 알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식에서 어, 아, 이것이 등식이 영이어야 되죠. 그죠? 요 식에서 요 식에서 V와 H의 관계를 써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 이거를 정리를 하면 사, 이, 삼, 이 약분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삼 엠브이 제곱은 넘어가면 엠지에이치. 따라서 그냥 엠브이 제곱은 삼분의 일 엠지에이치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V가 있는 항을 H로 저는 바꿔보겠습니다. 그죠? 그럼 뭐 요 식을 요 식을 이렇게 가져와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원은 자, 어, 좌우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이원은 사분의 일 엠지에이치 더하기 어, 삼, 삼은 구 빼기 일, 팔 약분하면 사죠. 그래서 사 엠브이 제곱 이렇게 되죠. 그 여기서 요거를 여기에 딱 집어넣으면 이 삼분의 사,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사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사의 엠지에이치. 그러면 계산하면 십이분의 삼, 삼 하면 삼, 십구 그죠? 십구 엠지에이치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이 이투고 요것이 이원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나눠주면 답이겠죠. 따라서 에, 이투분의 이원은 이투가 사분의 일이죠. 에, 사분의 일분의 십이분의 구. 그러면 어, 구가 아니고 십구. 삼분의 어, 답인데 이쁘게 삼분의 십구. 이것이 정답이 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상입니다.